안녕하세요. 경제와 심리학의 최명재입니다. 앞으로 경제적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심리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날씨와 주식 투자입니다. 투자에서 심리가 중요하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날씨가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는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기상 조건이 시장 가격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오하이오 주립대학 허슬라이퍼 교수는 아침 햇빛과 주식 수익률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. 허슬라이퍼 교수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전 세계 스물여섯 개국의 주가지수와 해당 국가 도시의 일조량을 분석했습니다. 분석 결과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날이 흐린 날에 비해서 주식 수익률이 더 높았습니다. 예를 들어 뉴욕의 날씨가 맑은 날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이십사 점 팔 퍼센트인 반면에 흐린 날은 팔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허슬라이퍼 교수는 결과를 햇빛이 투자자들의 기분을 고조시켜 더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. 그런데 햇빛보다도 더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자연현상도 있습니다. 바로 태양 표면의 폭발로 발생하는 거대한 자기 폭풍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거대한 자기 폭풍이 발생한 후 약 엿새 동안 세계의 주식 수익률이 하락하는 일이 빈번하다고 합니다. 흥미롭게도 자기 폭풍은 우울증 인구의 증가와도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자기 폭풍으로 인한 우울한 기분이 주가 하락에 영향을 주었다고 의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태양 외에도 달의 주기 또한 증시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미시간 대학 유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초승달이 뜰 무렵의 주식 수익률이 보름달인 때보다 연평균 육 점 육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보름달의 빛이 야간 각성과 수면장애를 불러와 다음날 투자 회피를 유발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종합해보면 우리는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기상 조건과 자연 주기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나요? 그럼 오늘 일기예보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